조민기 딸 조윤경 결혼 발표, 예비 신랑의 정체와 놀라운 근황까지. 한때 브라운관을 통해 사랑받았던 고구 배우 조민기 씨의 딸 조윤경 씨가 결혼을 발표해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향한 슬픈 기억과 더불어 대중 앞에서 점차 멀어졌던 그녀는 뛰어난 학업 성취를 통해 다시 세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이번에는 행복한 소식으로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 조민기 사건의 여파. 조윤경 씨는 과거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빠를 부탁해 조민기 씨와 함께 출연하며 밝고 지적인 이미지로 대중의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아버지와의 돈독한 관계, 해외 유학 중에도 부녀가 주고받는 진심 어린 대화가 인상 깊었습니다. 하지만 이 훈훈한 모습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조민기 씨는 청주대학교 연극학과 교수 시절 다수의 여학생들을 성추행했다는 의혹에 휘말렸고 언론과 사회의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경찰 수사가 본격화되던 중 그는 이천십구 년 삼월 자택 인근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개인의 비극을 넘어서 한국 사회에서 권력형 성범죄 문제와 미투 운동의 흐름 속에서 큰 상징성을 가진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조윤경 씨는 갑작스러운 부친의 죽음과 사회적 파문 속에서 자연스럽게 대중의 시선에서 멀어졌고 이후 오랫동안 어떠한 공식적인 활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학업으로 일군재기, 숨겨진 노력의 결실. 하지만 그녀는 고통스러운 과거를 딛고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미국으로 유학을 떠난 조윤경 씨는 치열한 경쟁을 뚫고 미국 일리노이 공과대학교 Illinois Institute of Technology의 화학공학과에 입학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녀가 정규 학업 기간보다 빠르게 조기 졸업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는 졸업 후 세계 최상위권 명문 대학교인 프린스턴 대학교 대학원에 합격하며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예인의 자녀라는 타이틀이 아닌 스스로의 능력과 노력으로 인정받은 결과였기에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학계에서도 화학공학은 고난도 전공으로 꼽히며 특히 여성 유학생으로서 이 분야에서 성과를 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조윤경 씨는 학문에 대한 열정과 자기 개발의 의지를 바탕으로 대중의 기억에서 사라졌던 이름을 다시금 긍정적인 뉴스로 되살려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온 그녀, 결혼 소식 공개, 이러한 성취에 더해 최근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윤경 씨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이 공개된 것입니다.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진 결혼 관련 소식과 사진에는 웨딩 촬영으로 추정되는 장면 속 예비 신랑의 품에 안겨 행복한 미소를 짓는 조윤경 씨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진 속 그녀는 단정하면서도 우아한 미모를 자랑하며 과거 티비에서 보여주던 모습보다 한층 더 성숙하고 단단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특히 예비 신랑으로 보이는 남성은 훤칠한 키에 훈훈한 외모로 눈길을 끌었고 두 사람의 다정한 분위기와 자연스러운 스킨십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따뜻한 감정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예비 신랑의 정체는 현재까지 조윤경 씨의 예비 신랑에 대한 공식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일반인이라는 추측부터 해외 유학생 출신의 전문직 종사자일 가능성까지 다양한 추측이 오가고 있지만 당사자들이 사생활을 지키고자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고 있어 구체적인 사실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개된 몇 장의 사진만으로도 많은 이들은 정말 잘 어울린다, 둘 다 너무 아름답다, 행복하길 바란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축하의 메시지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결혼 소식을 전한 영상 말미에는 화면을 톡톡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라는 멘트가 등장해 예비 신랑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기도 했습니다. 힘든 시간을 딛고 찾아온 진짜 행복. 조윤경 씨의 결혼은 단순한 스타 이 세의 화제성 뉴스가 아닙니다. 사회적 파문과 가족의 비극을 겪고도 꿋꿋하게 자신을 다듬으며 자립적인 여성으로 성장한 한 사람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아버지의 그림자를 넘어 오롯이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낸 학업적 성과와 인생의 동반자를 만난 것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응원의 메시지를 줍니다. 어린 시절 아빠를 부탁해에서 보여주던 밝은 미소는 이제 한 여성으로서의 당당한 삶 속에서 다시 빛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펼쳐갈 인생 이막이 더욱 기대됩니다. 조민기 씨의 딸로 알려졌던 조윤경 씨는 이제 한 사람의 연구자, 한 여성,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 주인공으로서 우뚝 섰습니다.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점에서 그녀가 펼쳐나갈 또 다른 이야기에도 많은 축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민기 재능과 성공, 그리고 부서진 그림자의 서사. 조민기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한국 드라마 속에서 묵직한 존재감으로 기억되었다. 단단한 발성, 날카로운 눈빛, 그리고 선과 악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던 연기의 스펙트럼은 그를 동시대 배우들과 차별화된 위치에 올려놓았다. 그러나 그의 인생을 완성하는 문장들은 결코 영광만으로 채워져 있지 않다. 그의 삶은 성공이라는 빛과 몰락이라는 그림자, 그 두 가지가 서로에게 깊숙이 스며든 복잡한 이야기다. 늦깎이 배우의 출발.
느리지만 단단한 첫걸음. 조민기의 배우 인생은 시작부터 순탄하지 않았다. 청주대학교 연극영화학과에 재수로 입학했고 병역 문제로 두 번의 군 복무를 거치며 학업과 진로는 계속 늦어졌다. 동기들보다 출발선은 한참 뒤였고 이십 대 후반이 되어서야 연기자로 본격적인 경력을 쌓기 시작했다. 데뷔 후에도 오랜 시간 그는 단역 배우였다. 세트장 구석에서 대사를 몇 마디 던지고 사라지는 역할, 비중 없는 조연, 혹은 이름조차 없는 배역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속도에 낙심하지 않는 배우였다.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젠 인기가 목표가 아니다. 오래 연기할 수 있기를 바랄 뿐이다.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무명 시절을 지나오며 다져진 진심이었다. 연기자로서의 비상, 노력의 시간들이 만들어낸 도약. 전환점은 드라마 티비시티였다. 눈에 띄지 않는 단역이었지만 그의 성숙한 이미지와 안정적 연기력은 감독과 제작진의 눈에 들었다. 이후 그는 여러 작품에서 비중 있는 역할을 맡으며 점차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의 강점은 무엇보다 목소리와 발성이었다. 성우와 연극 배우 사이 어디쯤에 있는 듯한 풍부한 울림, 그리고 전통 사극에 최적화된 고급스러운 톤? 하시오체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배우는 많지 않았다. 그는 시대극에서 특별히 돋보였다. 천사의 키스, 시계 악마 이묵헌, 사랑과 야망 박태준, 에덴의 동쪽 신태환, 선덕여왕 진평광, 악역이든 선역이든 그는 등장만으로 장면을 압도하는 힘이 있었다. 특히 악역을 연기할 때는 주름과 표정이 살아 움직이며 완전히 다른 얼굴로 변하는 것으로 유명했다. 이천십 년에는 청주대학교 연극학과 교수로 임용되며 연기와 교육을 병행했다. 그의 강의를 들은 학생들은 진심이 있는 사람 배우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알려준 교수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곤 했다. 그는 연기자로서뿐 아니라 교육자, 아버지, 예능인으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대중에게 호감을 얻었다. 성공 뒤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 하지만 그의 인생 후반부는 극적인 전환점을 맞는다. 이천십팔 년 한국 사회를 흔든 미투 운동 속에서 그 역시 성추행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된다. 여러 제자들이 지속적 반복적인 성추행 의혹을 제기했고 청주대학교는 그를 교수직에서 해임했다. 여론은 빠르게 그를 향해 돌아섰고 오랜 시간 쌓아온 이미지 역시 순식간에 붕괴했다. 논란의 무게는 그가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커졌고 수사기관의 조사 일정이 잡힌 상황에서 그는 침묵으로 일관한 채 세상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비극적 결말, 스스로 내려놓은 마지막 막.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 조사 하루 전 그는 가족에게 바람 좀 쐬고 오겠다는 마지막 문자를 남겼다.
그리고 서울 광진구의 지하주차장 창고에서 생을 마감한 채 발견되었다. 그가 남긴 유서는 유족의 뜻에 따라 공개되지 않았다. 경찰은 사망을 확인하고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종결했다. 그의 죽음은 피해자들에게도 대중에게도 그의 가족에게도 설명되지 않은 질문들을 남겼다. 한 시대를 장식한 배우의 말년이 너무도 급작스럽고 가혹한 방식으로 닫혀버린 것이다. 조민기가 남긴 것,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인간의 초상. 조민기의 삶은 하나의 이분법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는 재능 있고 성실한 배우였지만 동시에 자신에게 부여된 권력을 잘못 사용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 그의 이야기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준다. 성공은 완전함을 보장하지 않는다. 노력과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도덕적 기반이 무너진 순간 모든 것은 쉽게 무너진다. 권력의 위치에 선 사람의 행동은 더 큰 무게를 가진다. 특히 교육자와 선배의 위치에서는 그 무게가 더 크다. 한 인간의 생에는 빛과 그림자가 얽혀 있다. 그의 남은 작품과 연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지만 동시에 그가 남긴 상처 또한 지워지지 않는다. 그의 인생은 성공과 몰락, 존경과 비판, 위대한 순간과 깊은 후회가 함께 존재하는 복합적인 인간의 서사이다. 조민기의 이야기는 한 배우의 성공담이나 한 사람의 추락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진다. 재능과 노력으로 쌓아 올린 성공이 도덕적 실패 앞에서 어떻게 무너질 수 있는가? 그리고 한 사람의 삶을 우리는 어디까지 이해하고 어디까지 책임을 물어야 하는가? 그의 생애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질문들은 여전히 우리 사회 속에서 반복되고 있다. 그의 성공과 비극은 모두 인간이라는 존재의 복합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기록으로 남아있다. 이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